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남편과 함께 예배드리던 날들이 그립습니다. 서로 손잡고 기도하며 받은 은혜를 나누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이제야 깨닫습니다. 주님, 지금은 남편이 주님을 떠나 있어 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혹시 제가 부족해서 제 말과 행동이 잘못돼서 남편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신앙에서 멀어지게 한 것은 아닌지 수없이 저 자신을 돌아보고 스스로를 탓할 때도 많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돌아오지 않는 남편을 바라보며 무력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혹여나 남편이 다시 돌아오지 못할까봐 두렵고 우리 가정이 흔들리지는 않을까, 남편의 빈자리가 자녀들에게 그늘처럼 남지는 않을까 걱정됩니다. 주님, 제 마음을 아시죠? 제가 얼마나 남편을 사랑하는지, 남편이 다시 주님께 돌아오길 얼마나 간절히 바라는지 주님은 아시죠? 주님, 남편을 붙잡아 주세요. 그가 새벽 안개처럼 스르르 주님의 은혜 속으로 다시 스며들게 하시고 빛 되신 주님께 돌아오게 해주세요. 주님, 사랑하는 남편의 마음이 제게 느껴지게 해주세요. 남편의 아픔이 무엇인지, 무엇이 이토록 그를 힘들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했는지 그 마음을 깊이 헤아릴 수 있도록 제게 지혜를 주세요. 혹시 교회 안에서 실망하거나 사람들에게서 받은 상처가 있다면 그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그를 따뜻하게 품어줄 공동체를 허락해 주세요. 삶의 무게에 지쳐 주님을 멀리하게 되었다면 주님 안에서만 느낄 수 있는 포근한 쉼과 안식을 얻게 해주세요.
신앙과 현실의 괴리로 여러 가지 신앙적인 의문과 혼란을 느끼고 있다면 그 의문들이 오히려 믿음을 더 깊고 단단하게 하는 계기가 되게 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제가 남편에게 실망하거나 그를 비난하는 대신 품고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 말과 행동이 남편의 마음에 쉼이 되게 하시고 저를 통해 주님의 따뜻한 사랑이 다시 느껴지게 해주세요. 주님, 남편을 위해 기도하다가 지칠 때가 있습니다. 제가 낙심하지 않도록 제 마음을 붙들어 주세요. 주님께서 남편을 끝까지 붙드셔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주님의 능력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과 선한 계획을 신뢰하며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주님, 남편의 마음에 은혜 받았던 순간들이 따뜻한 기억으로 떠오르고 주님을 사랑했던 추억들이 다시 생각나게 해주세요. 우연히 들린 찬양 한 소절, 스치듯 지나간 말씀 한 구절이 남편의 마음을 두드리게 하시고 그가 만나는 사람과 사랑을 통해 주님의 손길이 느껴지게 해주세요. 주님께 돌아가고 싶은 갈망이 남편의 가슴 속에 잔잔히 살아나도록 남편의 마음을 흔들어 깨워주세요. 선한 목자 되신 주님, 멀리 떠나 있던 저를 되찾아오신 것처럼 아무리 멀리 떠난 남편도 반드시 되찾아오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사랑하는 남편이 지금은 멀리 떠나 있는 것처럼 보여도 반드시 다시 돌아올 것을 믿습니다. 남편의 믿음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그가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이들이 그를 통해 주님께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희 가정을 믿음의 반석 위에 다시 세워주실 것을 믿기에 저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희 가정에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